세포인 뉴런에 들어갑니다.
음, 음, 음,
이 뉴런과 뉴런 사이를 연결하는 게 시냅스입니다.
음,
이 시냅스 이렇게 되게 많죠.
음,
그리고 나서 이 뉴런을 감싸고 있는 것이 바로 미엘린입니다.
잠깐, 거기서 예, 오케이. 잘하셨는데 잠깐 뉴런과 뉴런이잖아요.
음,
네, 이 사이에 시냅스.
요게 이제 연결된 게 요게 이제 연결 부위.
네네.
요게 시냅스 맞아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미엘린은 요 미엘린 여기 미엘린 선이 있잖아요.
음, 음,
거기를 감싸고 있는 거, 예, 감싸고 있는 거.
아, 여기. 네.
음, 음,
이렇게 여기 감싸고 있는 거. 오케이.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오케이.
네.
오케이.
그림을 너무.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하고 싶은 얘기가 뭐예요, 이게? 결론이 뭐야?
그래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결론은 뭐냐면,
맞아. 그렇게 이제 붙여서 다 얘기, 잘하셨어요. 질문을.
우리 정보가 수집된 이 정보는 과연 어디에 저장이 될까?
어쩌라는 거야, 그래서. 예,
그 저장은 바로 해마에 저장이 되는데, 이 해마는 기억의 저장과 함께 상기시켜줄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역할들을
예.
그럼 뉴런하고 해마도 이렇게 연결돼 있나 보지?
감당하는 곳이에요. 네, 네, 모든 게 다 연결이 됐을까요? 그거는 설명은 없으면
아니, 해마는 기관이 기관. 그러니까 뉴런은 뇌 세포기 때문에 전체 세포로 조직되어 있는 거고, 그 해마라고 하는 건 여기 하나 기관.
전, 음,
그 기관에 이제 당연히 그 기관에 연결되는 건 다 뉴런으로 다 연결돼 있겠죠, 당연히.
음,
음,
근데 그 해마라고 하는 건 한 기관,
음,
음,
한 기관을
음,
음,
말하는 게 해마.
뉴런과 시냅스는 연결 회로, 그리고 저장되는 그
네,
음, 그게 이제 해마.
뇌생리학적으로 기관 말씀하신 것처럼 그 해마, 예.
음.
네.
그걸 전달하는 과정이 이제 뉴런과 시냅스를 이해하시면 되겠죠.
과정이 예, 예, 그렇죠.
과정으로.
그러면서 해마는 비슷한 상황이 저장이 된 상황에서 과거의 경험이나 지금 현재의 경험이 비슷한 상황이 되면 일단 활성화가 되면서 그것이 자동으로 반응하게끔 하게 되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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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컴퓨터로 얘기하면은 뉴런은 키보드, 그 시냅스는 뭐 전선, 그 해마는
네.
중앙정보 장치, 하드디스크.
어,
하드디스크?
그렇죠.
어,
뭐 이런 건가?
뭐 그렇죠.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뉴런 자체는 컴퓨터라고 아까 말씀하셨어요.
네.
컴퓨터 자체.
음,
그래서 키보드는 또 하나의 자극을 입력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어,
음, 음, 그렇죠.
걸 오감일 수 있겠죠. 그렇게 표현하는 게 좀 더 표현인 것 키보드 역할을 하는 것, 역할은 우리의 오감이든 뭐 이런 걸로 입력이 되는 거고.
음, 역할이죠. 역할. 그렇죠. 음, 음,
네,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이제 미엘린을 키워 두껍게 하면 할수록
아,
음,
속도와 성장이 되게 빨라진다고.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는 계속적으로 경험하고 예민하고 민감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이제 미엘린의 그거다.
음, 음, 음.
여기까지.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그 미엘린이 저기 그 테니스 선수가 러시아에 왜 천재들이 많은가라는 책에 보면 러시아에 우리 그 샤라포바 같은 선수들 많이 나오잖아요. 왜 그러냐면 걔들이 어떤 연습을 하냐면 공을 안 들고 치는 연습을 해요.
음, 음,
이게 가상의 테니스 서브 연습인데 이걸 수만 번 시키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걸 하면 미엘린이 강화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실제 그 운동장에서 하는 게 아니라 걔들은 집에 누워서도 이걸 들고 치는 이 가상 이미테이션인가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를 수만 번 하다 보니까 진짜 현장에 갔을 때는 이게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미엘린이 두꺼워진다는 거는 그 연습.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예전에 어떤 범죄자가 감옥에 갔었는데 감옥에서 골프 24홀을 수천 번 친 거예요.
음,
그리고 나왔는데 필드를 나갔는데 골프가 잘 되는 거예요.
음. 상상으로만.
어.
그게 이제 미엘린이 강화된 거.
우리 왜 당구 처음 배울 때 천정이 이렇게 당구 다이를 보이잖아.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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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죠.
누워 있으면은.
어.
<laughs> 나 이러고
그거는 상상으로 연습하는 거지.
상상을 연습.
예. 그게 막 쓰리 쿠션.
쓰리 쿠션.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돼? 난 뭘 상상하면 될까요, 저는?
뭘요? 아하.
아니 그런 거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 <laughs>
그 선배님이 이제 고객 응대 어떤 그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
그거를, 아, good idea, good
아,
role playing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진상 고객이 있을 때는
idea.
나는 이렇게 질문해야지, 뭐 이런 것들.
이렇게 처리하고, 그렇지 이렇게 답해야지 이런 것들을 계속 연습하다 보면 그런 상황이 올 때마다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 거죠.
음, 자연스럽게, 무의식적으로.
반응하게 될.
아, 감사합니다.
실, 실제 그 미엘린에 관련돼서 그 탤런트 코드라는 책이 있어요.
어, 탤런트 코드?
천재를 만드는 법칙이라 그래서 데니얼 코일이라는 작가가 쓴 탤런트 코드, 이게 정말 유명한 책인데 거기 보면
음, 음.
왜 난 모르지?
그 천재를 만드는 세 가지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미엘린이에요.
적어야 돼.
이게 다른
어,
아,
말로 심층 연습이라 그러거든요. Deep practice라 그러는데 심층 연습.
음.
그래서 거기 보면 미엘린에 대해서 아니요, 이거 예습이 아니고
예습을 되게 많이 해오셨네.
공부 강의하시니까.
원래 강의,
이쪽 분야가 저희 쪽하고 관련돼 있는 분야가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어,
예.
좋은
그래서 아까 최성희 박사님하고 이쪽
음,
미엘린이 두꺼우셔, 이분이.
그런, 상당히 두껍네요.
예, 예, 상당히 두껍네.
제가 살이 두꺼워요.
<laughs>
<laughs> 근데 그 책
오케이.
음,
보면 미엘린에 대한 정보가 꽤 쉽게 잘 나와 있어요.
아.
감사해요.
탤런트 코드. 정말.